이제 9월 모의고사 결과가 슬슬 나오기 시작하죠. 예전부터 제가 항상 비판하고 있던 게 이제 사탐런인데, 어느 순간인가 이 사탐런이 필수가 돼버린 상황이 돼버렸더라고요. 그래서 학부모님들도 좀 알고 계실 게 이게 내년까지, 그러니까 2026년도 2027 수능을 치를 아이들까지는 이 사탐런, 확통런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유행을 할 건데, 이 사탐런이 심각한 수준까지 치달았고, 제가 또 하나가 느낀 게 뭐냐면 지금 2025년 현재 고1인 친구들이 고2가 되는 거는 상관이 없어요. 근데 현재 고2인 애들이 고3이 되는 거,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 고2인 애들이 공부를 안 해요, 과탐을. 그러니까 고1인 애들 같은 경우는 입시가 완전히 바뀌니까 내신은 어쨌든 잘 따야 되는 거는 어쩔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공부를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이 하는데, 똑같은 아이들이요. 똑같은 사람인데 지금 현재 고2 애들은 아우 될 대로 되라, 에라 모르겠다, 혼자 해보겠다고 깝치다가 그냥 던져놓은 경우가 굉장히 많다. 지금 2학기 기말이 아직 남았거든요. 근데 이 시험이라도 조금 쳐보고 하고 좀 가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당시에 한 2년 전 정도 될 것 같아요. 근데 고2가 된 친구인데 얘도 옛날부터 조금 애가 갈팡질팡 많이 했어요. 근데 이과를 간다고 이제 물리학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때가 1학기였는데 중간고사 때 다 배려 갖고 온 거예요. 다시 저희 학원을 찾아온 거예요. 고등학교 2학년이 돼서 1년 반 만에 저희 학원을 다시 찾아온 거예요. 고2 때는 아예 나타나지도 않았어. 중3 때 갑자기 사라져서. 그래서 왜 안 왔니? 그랬더니 공부하기 싫어서 안 했대요. 그러니까 나는 이게 너무 어이가 없는 거야. 부모님들이 돈이 모자라서 학원을 못 보내는 걸 저는 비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면 뭐라도 시켜야 되는데 아이들한테 강제성도 못 주시면서 아무것도 안 시키면은 그거는 어머님 아버님 편하자고 내버려 두는 거거든요. 근데 얘가 딱히 뭐 잘하는 것도 없어. 그러니까 뭐 중3 때 갑자기 외고 간다, 뭐 특목고 간다 그래서 너네들은 그럴 깜냥이 안 된다. 제가 말렸거든요. 근데 자기네들 왜 열심히 하려고 하는데 왜 말리냐 이렇게 해서 아예 깜냥이 안 되는 애들이 고등학교 입시 준비나 제대로 하고 있으면 좋았을 것을 괜히 막 특목하는 애들하고 거기서 막 대결하다가 한 2개월 버텼나? 잘 버텼죠. 버티는 것도 잘해. 버티고 아 자기는 이거하고 안 맞나. 이래서 제가 못하게 하는 거예요. 깜냥이 되는 애들은요 불평 불만이 거의 없어요. 그냥 토 나올 때까지 합니다. 토 나올 때까지. 이게 투자할 때, 이 공부 시간을 투자할 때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에 2011년도에 우리 부동산 폭락기 겪고 나서 2011년부터 2018년도까지 집 가격이 움직이질 않았어요. 그때 무슨 말이 유행했었냐면 하우스 푸어. 그때 집 사가지고 대출받아 집 샀던 사람 나오 집 가진 거지들 전세 살면 이렇게 세금도 안 내고 좋은데 이러고 있었거든요. 근데 2018년 말부터 2019년도에 상승기에 돌입을 하면서 하우스푸어가 뭐야, 옆에서 전세 살던 벼락거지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언제 이게 갑자기 필요하고 언제 이게 폭발적으로 나타날지 아무도 모르는데 보유하고 있는 자와 보유하지 않은 자는 극명한 차이를 둬요. 그러니까 막 조롱하고 뭐 내가 지금 단기간에 잔머리 굴렸지 난 세금 안 냈지. 저도 자가를 보유하고 있는데 제가 빚을 또 싫어해서 대출이 좀 적은 편인데 또 대출도 적절하게 받는 건 저는 그것도 잘 머리를 쓴 거라고 봅니다. 저리로 대출을 받았다고 하면. 어쨌든 이러한 그 투자도 없이 그리고 그러한 조롱의 기간을 좀 참았어야 되는데 옆에서 친구들이 얘가 공부하고 있는데 그러는 거예요. 아, 사탐런 할 건데 뭐하러 물리해? 요즘에는 사탐에서도 공대 갈 수 있대. 제가 이걸 경계하는 거예요. 지금 고3 애들이 사탐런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대세에 어쩔 수가 없어. 그거는 고3이니까 내비둬도 돼요. 지금 뭐 변경할 필요도 없고. 근데 고2 애들, 지금 고2 애들이 고3을 가면 사탐런을 하는 거는 그걸 막을 생각은 없어요. 근데 사탐런을 할 거니까 고2 때 내신 과목인 과탐을 내버려둬도 된다. 니네 공대 가서 못해 이 빠가사리들아. 주변에 공학 출신도 아니고 무슨 막 과학 과목 좀 가르치고 수학 과목 좀 가르치면서 이과 나오신 분들 중에 함부로 애들한테 그런 심리 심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그러시면 안 돼. 그건 교육자가 아니야. 그냥 학원 강사 나부랭이가 되는 거지. 애들이 나중에도 살아남을 수 있게 알려줘야 될 거 아니야. 2학년 때까지 내신 대비하고 열심히 해놓고 죽이 됐든 밥이 됐든 고등학교 3학년 때 가서 사탐런을 하든 치킨런을 하든 해도 된다고요. 지금 이게 사탐런을 하지 말라는 게 아니에요. 제가 가서 적응을 못하니까 이 새끼들한테 제가 얘기하는 건데 그 친구가 계속 저한테 와서 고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미 결정을 하고 왔어. 안 하고 싶어서. 왜 인간이라는 게 되게 웃긴 게 밴드웨건 효과라고 있어요. 너도 나도 가는 거. 쟤도 가니까 나도 가. 이거를 하는데 자기가 하기 싫은 거에 대해서 꼭 필요하지만 의미를 퇴색시켜버려요. 이걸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어. 이거는 돌이킬 수 없어요. 애들이면 애들일수록 더 심하고요. 못 가진 사람이거나 아니면 지식이 낮은 사람일수록 이런 행동들이 굉장히 심하다. 내가 가질 수 없거나 갖기 힘들 것 같으면 그냥 포기를 해버리면서 합리화시켜버려요. 이런 게 진짜 포기거든요. 애들한테도 제가 얘기하는 게 열심히 했는데 안 되는 거는 포기가 아니라 결과물이 만족스럽지 못한 건데 해보지도 않고 할 수 있지만 시도해볼 수 있었지만 결과를 섣부르게 예측한 다음에 아예 시도조차도 진입을 안 하는 거를 우리는 뭐라 그러냐, 포기라고 하는 거예요. 엄마 아빠가 아이한테 물건 못 사주는 거 그거를 뭐 애가 포기를 배운다 이렇게 얘기하지 그건 포기가 아니야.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지. 최선을 다했지만 애들 장난감에 또는 애들이 원하는 거에 지금 쓸 때가 아니잖아요. 아이가 커서 스스로 본인 힘으로 자기가 원하는 거를 얻게끔 하는 게 우리 교육의 목적이거든. 그러니까 가슴 아픔을 좀 참으셔야 돼. 부모님들 자꾸 자기만 편하자고 교육관을 막 세우세요. 근데 요즘에 이 아이들의 사탐런을 보시면 알겠지만 공교육 자체, 공부에 대한 마인드 교육 자체가 진짜 개판이 난 거예요.
이걸 열어준 새끼가 어떤 새끼인지 모르겠지만 이거는 본인들 이득만 위해서 열어준 거야. 2025년 6월 모평 기준으로 사탐 응시율이 66.9%였는데 2025년 9월 모평은 사탐 응시율이 68.21%야. 또 증가했어. 역대 최고 경신을 하고 있어. 아주. 경신인지 변신인지 내가 알 수가 없는데, 거기다가 과탐 1, 2등급 인원이 마이너스 35.1% 감소를 했어요. 이게 최저를 못 맞출 가능성이 높아지니까 너도 나도 이제 절로 넘어가 버리는 거예요. 거기다가 사탐 1, 2등급 인원 세계지리가 41.6%, 윤리와 사상 37.5%, 사회문화가 20.6% 상승했습니다. 상위권이 다 증가한 거죠. 그러니까 원래는 최저 맞추려고 가는 경향도 굉장히 강했는데 이제 최저도 못 맞출 확률이 되게 높아진다. 여기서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내년에는 더 심해질 거다. 거기도 만만치 않은 거예요. 옛날에 물화생지 이렇게 선택 과목 할 때 처음에 물화생지 중에 화생이 그나마 좀 쉬웠어요. 그래서 화생으로 사람들이 몰렸어. 근데 이제 화학이 어려워졌어. 그러다가 생지로 갔다가 다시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생명에서 지구과학하고 사탐 하나로 갔다가 이제는 사탐 두 과목 다 해, 애들이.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내신 때 의미를 퇴색시켜버려요. 정시 파이터 현재 과정에서 내가 배워야 될 거 다 던져버리겠다는 거예요. 이과에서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2학년 과목 다 던져버리고 난 정시만 위해서 달리겠다. 그래서 사탐을 하겠다. 사탐의 핵심은 뭐죠? 암기를 또렷하게 해야 돼요. 근데 웃긴 건 뭐냐면 이렇게 가는 애들의 진짜 반절은요, 암기 원래 잘 못해요. 이딴 애들이에요. 그러니까 걔네들은 조금이라도 등급 더 올리려고 빠가사리들 많이 모여있는 데로 가는 거야. 문제는 사탐의 상위는 또 빠가사리만 모여있지 않다는 거예요. 과탐을 잘했던 애들로 사탐런으로 넘어가는 거야. 암기 잘하는 애들. 근데 우리 집 빠가사리 매운탕들은 암기도 더럽게 못하고 암기도 연습해야 늘지. 하기 싫으면 안 하는 애들이 걸로 가니까 사탐런을 해봤자 소용이 없는 거예요. 지금 제가 지금 경고 드리는 건 뭐냐면 지금 2학년 애들한테 경고를 주는 거예요. 2학년 때 내신 개판을 하고 암기도 제대로 안 하는 새끼들이 사탐런 하면 된다는 그 말도 안 되는 희망회로 돌려가면서 사탐런을 해서 남의 집 양탄자, 마법의 양탄자 아주 붕붕 띄워줘 그냥. 이런 역할을 하고 앉아있는 게 한심해서 제가 얘기해 주는 거예요. 2학년 말까지 내신 꼬박꼬박 다 챙기고 그 끄트머리에 있는 파동이라도 물리학 지금 선택한 애들이나 화학 선택한 애들은 특히나 물리학 선택한 애들 끄트머리에 파동이라도 제대로 하고 가라고. 혹시나 재수 좋아서 붙을 공대 가서 머리 벅벅 긁으면서 엄마 나랑 안 맞나 봐. 나는 이번에 재수해야 되겠어. 니네들 안 올라. 절대 안 올라. 왜? 공부를 그따구로 회피형으로 하는 애들이 어떻게 점수가 오르니? 그리고 넌 1학년 때 버려뒀던 통합과학이 다시 시험 범위로 나와요. 죄다 암기야. 내신은 어떻게 체크할 건데? 역대로요. 재수라는 건요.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재수, 삼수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재도전하는 건 현역. 그러니까 지금 내신을 빌어서 같이 가는 애들하고는 절대로 더 유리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그러니까 지금 고2 애들은 희망회로 돌리면서 지금도 말 더럽게 안 듣고 암기도 대충 하고 내신 다 벌어놓고 나는 정시 파이터야. 정시 파이터 붙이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정시 도망자, 정시 쫄보, 정시 회피자 이런 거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왜 그걸 파이터가 붙어? 엄마랑 싸워서 파이터, 아빠랑 싸워서 파이터. 그러니까 니네가 이길 수 있는 건 엄마 아빠밖에 없지. 여기다 댓글 달고 막 별 개 지렁이를 다 하고 있는 애들이 있는데, 그래 봤자 너의 한심함만 느낄 뿐이야. 지금 논리적으로 생각을 해보자고. 상위권 애들도 틀고 있다고. 그러니까 네가 지금 공부하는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사탐런은 아무 소용이 없다. 최저만 맞추면 된다고. 최저만 맞추면 된다면서 지금 여기 사탐런 외치면서 공부 더럽게 하라는 놈들 한 가지만 알아도 최저를 맞출 수 있어? 그렇게 다 호락호락해 보여? 너가 맞출 수는 있을 거야. 너 자신은 최저에다 맞추겠지. 정말 최저야. 그런 공부 아이들은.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When I'm with you, time stands still. Every moment feels like a thrill. In your arms, I find my place. Together forever until the dawn.